안녕하세요. 미래 기독교 교육 23강입니다. 오늘 어느 초등학교 교실에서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어느 초등학교에서 독서 지도를 하는 시간이었다고 해요. 아이들은 아빠가 없는 새끼 오리에 관한 이야기를 읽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그 책에는 새끼 오리에게는 아빠 오리가 없었어요 하는 말이 반복해서 나왔습니다. 선생님은 또렷또렷하게 감정을 넣어서 책을 읽은 후에 아이들이 이해력을 돕기 위해 질문을 했죠. 귀엽게 생긴 꼬마 소녀에게 물었어요. 마르타, 새끼 오리에게는 아빠가 있었나요? 마르타라는 아이는 조금도 주저하지 않고 예! 라고 대답했어요. 선생님 놀란 얼굴로 여자아이에게 마르타야, 선생님 이야기를 다시 읽어줄 테니까 이번엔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똑똑히 들어야 한다 라고 말하고 다시 읽었습니다. 새끼 오리에게는 아빠가 없었어요 를 힘주어 읽고 다시 물었죠. 새끼 오리에게는 아빠가 있었나요? 아이는 한참을 생각하고 난 후 아주 당연하던 듯이 예! 라고 대답했어요. 장학 지도를 하는 분들이 수업에 참가하고 있었는데 선생님은 얼마나 당황했겠어요. 선생님은 다시 마르타, 선생님이 읽는 것을 잘 듣도록 해요. 새끼 오리에게는 아빠가 없었어요. 선생님의 목소리는 점점 세졌겠죠. 다른 아이들은 모두 조마조마하는 마음으로 마르타를 바라보고 있었어요. 선생님은 다시 마르타에게 물었죠. 새끼 오리에게는 아빠가 있었나요? 마르타는 결심한 듯이 다시 대답했어요. 네, 새끼 오리에게는 아빠가 있었어요. 이쯤 되니 자제력을 잃은 선생님이 화를 낼 수밖에요. 선생님이 화를 내자 마르타는 눈물을 흘리며 하지만 선생님, 누구에게나 아빠는 있잖아요 라고 대답했다고 합니다. 이 이야기는 교육학 교수이며 작가이자 강연가로 세계의 많은 사람들이 사랑을 받았던 레오 버스카글리아가 쓴 모든 새끼 오리에게는 아빠가 있다는 책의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 버스카글리아는요, 서문에 이런 말을 썼어요. 내가 아빠라고 불렀고 너무나도 사랑했던 둘리오 버스카글리아님께 이 책을 바친다. 그리고 한 번도 찬사를 받아보지 못했더라도 모든 자식들의 영웅임에 틀림없는 모든 다른 아빠들에게도 이 책을 바친다 라고 썼습니다. 버스카글리아의 아빠처럼 자식에게 너무나 사랑하는 아빠, 나의 영웅인 아빠라고 불리는 아빠나 그렇게 부를 수 있는 자녀라면 행복할 것 같지 않습니까? 자, 어쨌든 모든 자녀들에게는 아빠가 있습니다. 다윗에게도 아빠, 아버지가 있었겠죠. 사무엘은 하나님의 명령으로 차기 왕을 세우기 위해서요, 베들레헴 사람 이새의 집을 찾는 이야기가 사무엘상 16장 1절에 나옵니다. 나이 많아 늙은 이새에게는 8 아들이 있었죠. 그 이새가 바로 다윗의 아버지였습니다. 늙은 이새는요, 막댕동이 다윗에게 어떤 아버지였을까요? 고대 이스라엘 가족에서 아버지는요, 마땅히 존경을 받아야 했고 자녀들은 아버지에게 순종해야 했습니다. 아버지의 권위는 대단한 것이었죠. 아버지는 아들을 제물로 바칠 수도 있을 정도였어요. 또 율법은 자녀들에게 부모를 공경하라고 명령했고 아버지를 저주하거나 그를 치는 자식에게는 죽음의 형벌이 주어진다는 것이 출애굽기 21장 15절 17절에 나와요. 아버지는 자신의 딸을 노예로 팔 수도 있었고요. 가족을 하나님의 신앙에서 벗어나도록 유혹하는 다른 가족의 일원을 죽일 수도 있었어요. 이게 신명기 13장 6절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한편 아버지에게는요, 할례처럼 일종의 의무로 행해지는 종교적인 의식들과 예식들을 행할 책임이 있었다는 것이 창세기 17장 27절에 나오죠. 자기 자녀들을 종교적으로 양육해야 했고 자녀들의 신체적 안전을 확보해줘야 했습니다. 아버지는 아들들의 교사였죠. 그리고 그들의 영화였다. 이렇게 잠언 19장 26절에 나오는데요. 영웅이라는 거였죠. 그러므로 아버지들은 존경을 받아야 했고 자녀들은 그의 말을 경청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유태민족에게는 자녀는 가장 소중했고 부모들은 자식을 위해 모든 것을 희생했죠. 탈무드에 보면요, 하나님께서 유태민족에게 십계명을 내리실 때 유태민족으로부터 반드시 그것을 지키겠다는 맹세를 받으라 하셨다는 이야기가 나와요. 그래서 유대인들은요, 우선 유태인의 위대한 조상인 아브라함, 이삭, 야곱의 이름으로 십계명을 반드시 지키겠습니다 라고 맹세를 했지만요, 하나님은 승낙하지 않으셨대요. 그래서 유대인들은 앞으로 벌어들일 모든 부, 자기들의 재산을 걸고 맹세했지만 역시 승낙하지 않으셨다고 하네요. 유대인 속에서 태어난 모든 철학자나 랍비들이 이름을 걸고 맹세했지만 하나님은 역시 승낙하지 않으셨다. 이렇게 탈무드에 나와요. 마지막으로 유대인들은 자식들에게 반드시 십계명을 전해주겠다고 자녀들을 걸어 맹세하자 비로소 하나님께서 승낙하셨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만큼 자녀 교육을 중시 여기신다는 것을 탈무드에서 가르치고 있는 것 셈이죠. 이새 역시 이스라엘의 아버지로서 권위가 있었고 가족의 질서를 엄격히 하는 아버지였던 것 같습니다. 사무엘이 이새의 아들 중에서 왕으로 세울 사람에게 기름을 부으려고 이새의 집에 왔을 때 이새는 큰아들 엘리압에 이어서 아비나답, 삼마 등 7 아들을 차례대로 사무엘 앞을 지나가게 하죠. 여덟 번째 아들 다윗에 대해서는 기대가 없은 건지 다윗은 부르지조차 않습니다.
사무엘이 일곱 아들을 왕으로 택하지 않았을 때도 아직 한 아이가 남아있습니다 라고 먼저 말하지 않았어요. 사무엘이 내 아들들이 다 여기 있느냐 라고 물었을 때에야 겨우 아직 막내가 남았는데 그는 양을 지키는 자입니다 하는 말이 사무엘상 16장 11절에 나오죠. 어찌 들으면요, 양을 지켜야 하기 때문에 데리고 올 수 없다 라는 말로 들을 수도 있는 대답이 아니겠습니까? 그 의중을 알았는지 사무엘이 이새를 독촉했습니다. 사람을 보내어 그를 데리고 오라. 그가 여기 오기까지는 우리가 식사 자리에 앉지 아니하겠노라. 그제서야 이새는 겨우 사람을 보내서 다윗을 데려옵니다. 어쨌든 이새는요, 막내인 다윗에게 별로 관심을 갖지 않았던 것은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저 형들이 하기 싫어하는 일이나 하고 심부름이나 하는 막둥이 정도로 생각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싸움터에 나간 세 아들의 안녕을 묻는 일에도요, 굳이 그 험한 전쟁터로 아직 소년인 다윗을 보낼 필요가 있었을까요? 그러나 아들들을 향한 이새의 사랑은 분명했어요. 그는 자신의 자녀들을 위해 뇌물도 아끼지 않았습니다. 전쟁터에 나간 세 아들 엘리압과 아비나답과 삼마의 상관인 천부장에게 치즈 10덩어리를 상납합니다. 이런 일은요, 병든 사울이 다윗을 궁으로 데려오기 위해서 전령들을 보냈을 때에도 마찬가지였죠. 이새는 다윗을 위해서 떡과 한 가죽 부대의 포도주와 염소 새끼를 사울에게 보냈습니다. 지금이라면 김영란법에 걸릴 일 같은데요. 아버지가 자식을 위해 무엇이나 해주고 싶은 것은 예나 지금이나 여전한 것 같습니다. 이새는 그 시대적 배경으로 보아서 그리 허용적인 부모는 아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자녀를 염려하는 마음이나 자녀의 네트워크에 관여한 것으로 보아서는 너무 권위만 내세우는 권위주의적인 아버지는 아니었을 것 같습니다. 이새에게서 권위 있는 아버지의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가장 이상적인 권위 있는 아버지의 특성은요, 자녀들에게 분명한 기준과 엄격한 규율을 이행하게 하면서도 자율성을 주고 자녀와 함께 문화적 활동을 하는 것입니다. 이새에게서도 이런 모습을 발견할 수가 있어요. 그에게는 명확한 행동 기준과 엄격한 규율을 이행하고 불복종적 행동을 통제할 수 있는 표준이 되는 하나님의 계명이 있었어요. 또 자녀들과 함께 공유할 수 있는 문화활동으로 절기 예배와 각종 기독교 문화 행사가 있었던 것입니다. 다윗에게 있어 아버지 이새는 아마 무섭고 강한 존재였는지도 모르겠어요. 그러나 다윗이 아버지 이새의 말씀 교육을 가장 순전하고 정직하게 받아들인 아들이었지 않을까 하는 거 짐작이 되는데요. 그것은요, 다윗이 오직 하나님 중심의 사람이었기 때문이죠.
하나님을 섬기는 아버지로서 이새가 자녀와 함께한 시간은 종교적 의식들과 예식들을 행할 때와 자기 자녀들을 종교적으로 양육하는 교사의 역할을 할 때였을 것입니다. 지금도 유대인 아버지의 1차적 의미는 교사라고 해요. 말씀을 가르치는 교사요. 유대인 자녀들은 자신의 아버지를 선생님으로 알고 우리 아버지인 선생님으로 부른다고 합니다. 성경적인 관점에서 그들은 아버지란 단어를 네 가지로 해석합니다. 첫째는요, 공급자, 둘째는 보호자, 셋째는 인도자, 그 다음에 교육하는 자 혹은 훈계하는 자가 그것입니다. 재미있는 이야기가요, 탈무드에 나오더라고요. 아버지와 선생님이 강에 빠지면 누구를 먼저 구하겠느냐는 거예요. 여러분의 대답은 아버지겠죠? 그런데요, 탈무드에서는요, 선생님을 먼저 구한다고 했어요. 그만큼 교사로서의 아버지의 권위가 대단하다는 거죠. 또한 아버지는 가정의 머리이면서 그 가정의 제사장이기 때문에 자녀에게 축복권을 갖습니다. 성경에 보면 아버지가 축복하는 게 너무 많이 나오잖아요. 그러므로 아버지는요, 영적 권위의 상징입니다. 이스라엘의 박사로 알려진 유태영 박사님의 책에 의하면요, 지금도 이스라엘 아버지들의 권위는 거실의 소파나 식탁의 의자에도 아버지의 자리가 존재한다고 합니다. 그 자리에 대한 권위는요, 엄격해서 아버지가 출장으로 몇 달간 자리를 비워도, 심지어는 아버지가 죽은 후에도 그 자리는 아버지의 상징으로 남아있는 경우가 많다고 하네요. 그 자리는요, 아이들이 장난을 칠 때에도 결코 앉을 수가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아버지에게는 가족회의에서의 최종 결정권이 주어진다고 합니다. 그러나 아버지의 권위는요, 아버지 스스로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어머니가 만들어주는 것이라는 거죠. 그들은 아무것도 아닌 것에서도 아버지의 권위를 생각한다고 합니다. 아이가 어머니의 심부름으로 물 한 그릇을 떠다가 어머니에게 드리면 어머니는 아주 부드럽게 아빠 먼저 가져다 드려라. 아빠가 우리 집 가장이 아니시니? 그러니까 아버지가 드신 다음에 엄마가 마시는 거란다 라고 부드럽게 말한다고 하네요. 그렇다고 이스라엘 어머니들이 순종적이거나 부드러운 것은 아니지만 아이들이 보는 앞에서는 결코 남편에게 명령하거나 큰 소리를 내지 않는다고 합니다. 부부싸움을 해야 할 일이 생기면요, 아이들이 없을 때를 택해 싸움을 하거나 아이들이 잠자는 틈을 이용해서 살그머니 공원으로 나아가 싸운다고 합니다. 싸움이 안 돼서 팔짱 끼고 다시 들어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만큼 아이들의 교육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에 부모는 순종하는 것이죠. 이스라엘 아버지들은요, 스스로 권위를 내세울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미 어머니에 의해서 그 가정에서 아버지의 권위가 주어졌기 때문이죠.
권위라는 것이 내세울 필요가 있다고 생각할 때 존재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이스라엘 아버지들은 아이들과 권위를 내려놓고 아주 친절하게 친구처럼 논다고 하네요. 우리나라 아버지들이 좀 부러워할 것 같습니다. 그러나 유대인 아버지들에게는 퇴근 후에는 가족과 함께 해야 한다는 것이 불분율로 되어 있다고 하네요. 그들의 권위는 성경을 가르쳐야 하는 중요성 때문에 지켜지는 것이죠. 성경은 자녀들에게 과거의 일들을 아버지에게 물어보라고 합니다. 그러면 아버지가 설명해 줄 것이라고 했죠. 옛날을 기억하라. 역대의 연대를 생각하라. 내 아버지에게 물으라. 그가 내게 설명할 것이요. 내 어른들에게 물으라. 그들이 내게 말하리로다. 신명기 32장 7절 말씀입니다. 이는 과거에 대해 설명해주고 미래에 대해 희망을 주는 연결고리로서의 아버지를 말합니다. 아버지는 과거와 미래를 이어주는 연결고리의 역할을 해야 한다는 거죠. 이 점은 현대 크리스찬 아버지들에게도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이어주는 역할을 하려면 과거에 아버지 자신의 간증이 있어야 하고요. 미래 교회의 동향도 알아야 합니다. 다음 강의는요, 현 시대의 아버지들과 미래교회 속에서의 아버지의 역할에 대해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평안하시고요. 다음 24강에서 뵙죠. 감사합니다.